고려왕비실록 관노와 불륜을 저질러 오빠 이자겸을 실각하게 만든 순종 후궁 장경궁주 이씨.
고려사 권팔십팔 열전 권제일 후비. 순종 후비 장경궁주 이씨. 장경궁주 이씨는 인주 사람으로 호부낭중 이호의 딸이다. 순종이 즉위하자 맞이하여 비로 삼았으나 왕이 홍서하고 나서 외궁에 있으면서 궁궐의 종과 더불어 통정하다가 일이 들통이 나서 폐해졌다.
장경궁주 이씨는 순종의 후궁으로 이자연의 육남인 경덕공 이호의 딸인데 이호는 이자겸의 아버지기도 하니 이자겸과 순종은 처남매 부지간입니다. 순종이 즉위하고 곧바로 비로 맞아들였으나 순종이 짧은 치세를 뒤로하고 승하하자 과부가 되어 외궁으로 나가 지내게 됩니다. 그러나 궁궐의 종과 통정을 하다 들통이 나서 궁주의 자리에서 폐해졌으며 이후 복권되지 않았습니다. 이 일로 승승장구하던 이자겸은 장경궁주의 오빠라는 이유로 연좌되어 모든 관직에서 파직되고 이후 이자겸의 딸인 순덕왕후가 예종의 왕후가 된 이후에야 겨우 복귀를 하게 됩니다. 현종이 환도한 지 팔 년 후인 현종 십 년, 글안주는 고려 침공의 야심을 끝내 버리지 못하고 십만 대병으로 다시 내침했고 칠십일 세의 고령인 강감찬은 흥화진 등 여러 곳에서 적을 격파했습니다. 적의 전사자 시체가 들을 덮었고 고려군이 노획한 인마, 무기 등이 헤아릴 수 없이 많았으며 이 전투로 적군 십만 중에서 살아간 자가 겨우 수천 명에 불과한 대승이었습니다. 이로써 현종, 덕종, 정종, 문종, 순종, 선종, 헌종, 숙종 등을 거쳐 예종에 이르는 약 백 년간은 외국의 침략도 잠잠해지고 국내 정세도 안정되어 고려의 전성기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 반면 귀족들은 사치를 일삼고 권신들은 정권 다툼에 눈이 어두워 고려 조정은 속으로부터 썩기 시작했는데 이때 정계의 중심인물이 되어 조야를 어지럽힌 사람이 이자겸이었습니다. 이자겸은 중서령 자연의 손자로 문벌을 배경으로 관계에 나가 한문제후라는 벼슬을 하게 되었는데 순종이 즉위하자 여러 노력 끝에 누이 동생을 왕비로 들여보냈으니 그녀가 장경궁주 이씨입니다. 그러나 철석같이 믿던 순종은 즉위한 지 불과 석 달 만에 세상을 떠났고 순종의 아우니 선종으로 왕위를 계승해서 이자겸의 야심은 시작부터 꺾인 셈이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뜻하지 않은 불상사가 일어났는데 궁궐에서 나와 밖에서 거처하고 있던 장경궁주에게 이상한 풍문이 돌기 시작한 것으로 장경궁주가 관노와 정을 통했다는 것입니다. 밤마다 자기 방에 천한 관노를 불러들여 추잡한 짓을 한다는 것으로 장경궁주를 모시는 시녀의 입에서 나온 말로 소문은 자겸의 귀에까지 들어갔고 자겸은 대경실색을 했습니다.
이 일이 사실이면 누이 동생의 처지는 말할 것도 없고 거기에 연루되어 자기 신변에까지 어떤 화가 닥칠지 알 수 없는 일이라 누이를 닥달했는데 누이는 순순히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필이면 천한 관노냐는 질책에 자기에게 정을 풀어줄 사람이 천한 종밖에 어디 있냐며 통곡을 했고 자겸은 즉시 궁주의 시녀들을 불러 비밀을 지킬 것을 엄중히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엄한 함구령에도 불구하고 비밀은 마침내 탄로되어 사실이 왕의 귀에까지 들어갔고 왕은 장경궁주를 폐출하고 이자겸도 파직을 해서 야심만만하던 이자겸이 완전히 실각을 하게 됩니다. 팔십여 년 외척의 정권장악 시발점인 문벌 귀족 이자겸. 이자겸은 음보로 벼슬을 하고 예종 삼 년인 천백팔 년에 둘째 딸이 예종의 비가 되자 익성공신에 녹훈되고 소성군 개국백에 봉해졌는데 예종은 천백팔 년 이자겸의 둘째 딸을 비로 맞아 연덕궁주라고 했습니다. 연덕궁주는 천백구 년에 뒤에 인종이 되는 원자를 낳았으며 천백십사 년 십이월에는 왕비가 되었는데 이자겸은 왕권 안정을 위해 외척 세력이 필요한 예종에 의해 선택되어 파격적인 대우를 받으며 세력을 키워나갔습니다. 천백이십이 년 예종이 죽자왕위를 탐내던 왕제들을 물리치고 연소한 태자를 즉위하게 해서 양절익명공신 중서령서 경일수가 되고 부를 설치하여 요속을 두게 되었습니다. 권력을 장악한 이자겸은 반대파 제거에 나섰는데 자제와 친족을 요직에 앉히고 아들인 승려 의장을 수좌로 삼아 불교 세력과 유대를 강화했으며 셋째 딸과 넷째 딸을 인종비로 들여보냈습니다. 이와 같은 여러 조치를 통해 세력 기반을 굳힌 이자겸은 남의 토지를 강탈하고 공공연히 뇌물을 받아 그의 집에는 썩는 고기만도 항상 수만 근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사정 속에서 이자겸 일당을 제거하려는 기도가 하급 관료 및 무장의 주도하에 왕권 수호를 표방하고 발생했습니다. 상장군 최탁 오탁 등이 군사를 거느리고 궁중에 들어가 이자겸의 세력인 병부상서, 척준신, 내시척순, 지후, 김정분, 녹사 전기상 최영 등의 무리를 죽인 것입니다. 이에 이자겸 일파인 척준경과 이자겸의 아들인 현화사승 이장이 무장의 이들을 공격하고 궁궐에 불을 지르기까지 해서 이자겸 일당을 제거하려는 기도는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참여했던 인물들은 죽음을 당하거나 먼 지방으로 유배되었으며 가족이나 재물은 모두 몰수되었는데 당시 왕은 해를 당할까 두려워 글을 지어 이자겸에게 선의할 것을 청하기까지 했습니다. 이후 이자겸의 위치는 대폭 강화되어 갔지만 왕의 의중을 헤아린 내의군기소감 최사전이 척준경을 이자겸으로부터 떼어놓는 데 성공해 이자겸을 사로잡아 제거했습니다.
다음 해인 천백이십삼 년 삼월에는 척준경마저 암태도로 유배 보내 문벌 귀족 가문 가운데 인주이씨 세력은 몰락했는데 이자겸은 금나라가 고려의 군신관계를 요구할 때 관리들의 반대에도 사대의 예를 취하게 했습니다. 전쟁은 피해야 된다는 실리 외교이지만 사실은 개인적인 욕심을 채우기 위한 만고의 역적 행위였습니다. 오늘 고려왕비실록은 관노와 불륜을 저질러 오빠 이자겸을 실각하게 만든 순종 후궁 장경궁주 이씨였습니다.